아우, 제가 이번에 룰루가 됐습니다. <laughs> 아니, 인대가 늘어나가지고.
깽깽이 발로 갈까요?
아니, 다리는 집 화장실을 공사 중이어가지고 제가 근 한 달 동안 이제 밖에 숲에서 이제 화장실을 볼일을 봤는데, 아, 이제 밖에도 이제 공사 중이니까 이게 울퉁불퉁 하잖아요. 그래서 크게 접질러 가지고, 야, 다음날 되니까 발이 엄청나게 커졌더라고. 그래서 이제 깽깽이 발로 다니다 보니까 옛날에 제 롤 아이디가 음성 고추마을이었거든. 그래서 이제 룰루가 깽깽이 발로 갈까요? 이러면서 이제 커져라 해주면 저는 우훗 막 이랬던. 에휴, 무슨 얘기합니까. 그리고 가게 리모델링은 이제 얼추 마무리가 돼서 이제 다음 주면 다시 원대 복귀를 하는데, 그래서 이 컨테이너도 이제 이번이 마지막일 것 같아요. 어, 다음 주면은 다시 들어가니까. 아, 그리고 이번 리모델링을 시작할 때, 어, 아무래도 리모델링이 끝나면 이제 인원 좀 보강이 있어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 마침 또 좋은 연락을 받았고, 그래서 이제 연락을 계속 하고 있고, 뭐 진행 중이고, 어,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라고 계속 하긴 했는데, 사실 이 말처럼 무책임한 말이 없는 것 같아서, 어, 제가 먼저 좀 소개를 해주면 어떨까 싶어서. 아, 그래서 좀 얘기를 하려고 그랬는데 제가 토요일은 맥주를 마시는 날이라서, 어, 멋있죠? 응, 이번에 뽑았어. 다음에 하죠. 응. 바이러스를 먹어볼까? 어, 네, 그럼 이제 프레젠테이션을 시작해볼까? 어, 이 Heart Lake Store는 이천오 년에 원래는 여기서부터 시작된 게 아니라 저짝 오 분 거리 이제 공터에서 이런 컨테이너로 이제 시작을 했다가, 어, 이천십이 년에 이제 이쪽으로 이 건물을 지면서 이제 이주를 했고, 어, 그때부터 작년, 아, 작년이 아니지, 올해까지 이제 그 건물에서 있다가 이번에, 어, 리모델링을 이제 마쳐가는 상태고요. 어, 뭐 저희가 하는 일은 뭐 이제 기름 제공 및 뭐 주민들에게 이제 편의 물품을 이제 파는 이제 그 정도가 되겠고, 뭐 딱히 어려운 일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한국으로 치면 뭐 세븐일레븐의 주유소가 어, 딸려 있다 뭐 그런 느낌으로 보면 되려나? 그리고 행여나 어려운 일이 있으면, 어, 제가 알아서 할 일이고, 그런 거는 뭐 제가 하는 일이니까, 음, 뭐 전혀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음. 이 뭐 단점이라고 하면 이 도심과 좀 거리가 상당히 떨어져 있고, 에드먼튼이 제일 가까운 도시인데 거기랑은 세 시간, 그리고 가장 가까운 타운이랑은 한 삼십 분 정도 떨어져 있기 때문에 어, 어 사실 고립감이라면 고립감, 그거는 당연히 느낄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 어 그게 제가 봤을 땐 이곳의 가장 큰 단점이 아닐까라고 이제 생각이 듭니다. 근데 그, 그 부분도 제가 이제 가게를 하면서 이제 많이 바꿔놓으려고 했던 부분이고, 이제 편의성 같은 부분을 상당히 많이 이제 올렸어. 어, 가게 리모델링도 뭐 그 일환 중 하나였고, 어, 제가 이 가게를 처음에 하려고 했을 때 이제 내부적 집안의 좀 업그레이드, 가게 업그레이드, 그리고 이제 빠른 투자금 회수, 그 세 가지 목표를 가지고 어, 출발을 했던 건데, 어, 그 세 가지를 잘 마친 것 같아요. 어. 일단 인터넷 편의성을 업그레이드한 것 중에 제일 큰 거죠. 야, 이렇게 느리면 안 돼. 원래는 백오십까지 나오는데 어, 또 뭐 찍으려고 그러니까 또 안 나오지. 뭐 <laughs> 이 정도는 아니에요. 근데 인터넷은 무제한이고, 어, 그것도 내가 자랑하게 될 줄 몰랐는데 지금 여기는 무제한. 그리고 제가 처음 왔을 때보다는 한 다섯 배 정도는 빨라졌습니다. 스타링크가 좋긴 좋아요. 이제 삶을 좀 바꿔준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아직 어수선하긴 한데 이게 제 다리와 바꾼 화장실. 아, 저는 뭐 찍는다고 이렇게 청소하는 스타일이 아니야. 어, 원래 깔끔한 스타일이지. 그리고 이 방은 저 역대 사장님들이 온갖 잡동사니를 이제 몰아놨던 방인데, 제가 이번에 싹 다 이제 저 박물관에 기증하고, 이놈, 이놈은 에드먼턴 가서 건조기 하나 들고 왔죠. 어, 그리고 이제 화장실 옆에가 이제 제 방인데, 어, 그리고 방마다 우리는 이 광역 공유기가 다 있어요. 음, 좀 제 자랑하는 거니까 좀 열심히 들어주십시오. 그리고 이제 쥐가 리모델링 하면서 없어가지고 이거 이제 쓰잘데기 없는 이거 잉여, 잉여 자원. 아이고 우리 토미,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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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쁘랑 일로 와. 아, 그리고 여기는 우리 형님 방인데, 어, 촬영 협조를 못 받아가지고 어, 물어보지도 않았지만, 그리고 저희 에어컨이 있어요. 이 에어컨이 있는 게 되게 흔하지 않은 거거든. 그리고 어, 취향별 드립 커피를 마셔도 되고 이제 캡슐 커피를 마셔도 되는 이 취향. 그리고 이제 이 싱크랑 저 바닥은 이번은 아니고 이제 다음에 이제 교체를 하기로 했고, 어, 언제 할지는 몰라요. 어. 그리고 저의 걸작 이 방, 어, 침대도 지금 샀는데 게임할 시간은 있고 롤할 시간도 있고 넷플릭스 볼 시간은 있는데 저거 조립할 시간은 없어가지고. 그리고 어, 다양한 게임들 그리고 이번에 주워 왔어. 사진 안 왔습니다. 소파. 아유, 이거 어제 안 치웠네. 톰! 새끼는 뭐 하는 게 없냐? 좀 치우지 저거 좀. 그리고 어 제가 또 이 책 읽는 걸 또 취미 <laughs> 예, 옛날부터 있었던 거고, 다양한 게임들 어, 뭐 즐비하고 있죠. 어, 닌텐도 스위치랑 뭐 이제 롤까지 예, 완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게의 장점이자 최고의 장점은 어, 네, 출근 완료. 네, 벌써 왔죠? 일 분 컷입니다. 일 분이 뭐야? 그리고 뭐 사실 장점이라고 하긴 뭐하지만 뭐 여기 그나마 장점이 뭐 집 앞에서 오로라를 볼 수 있다? 뭐 옐로나이프 뭐 이런 관광지 안 가도. 그리고 저는 이곳 삶에 좀 많이 녹아들려고 했기 때문에 이제 월터 아저씨 따라다니면서 이제 뭐 여름이면 베리, 베리 따는 거, 그리고 이제 차가버섯 채취, 이제 그런 것들, 어, 스팟들도 많이 알고 잘 배워놨지. 어, 아저씨는 돌아가셨지만 뭐 그 유산은 제가 가지고 있는 거니까 그런 것도 같이 할 수도 있고, 어, 장점이 없어서 그냥 떠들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 가게 뒤쪽으로만 이제 살짝 와도 어, 뭐 사파리 갈 이유가 없죠. 뭐 곰탱이들도 있고, 어, 뭐 스컹크, 사슴, 무스 뭐 이런 거는 그렇게까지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으니까. 어. 그리고 집 앞에 또랑도 하나 흐르고 있고, 저 우리 집 앞 강도 이제 얼었네. 근데 사실 올해는 그렇게 춥지 않고, 아 원래 같았으면 지금 눈 치우다가 저 석가래 몇 번 집어 던질 시즌인데 지금 아직도 이 갈색갈색 하잖아. 이걸 이렇게 크리스마스가 오는 걸 브라운 크리스마스라 그러나 봐. 어. 진짜 근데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춥지 않아요. 사실 저도 캐나다 올 때 뭐 대단히 뭐 방대한 꿈을 꾸고 온 것도 아니고, 나는 에드먼턴이 어디 붙어 있는지도 몰랐어. 그리고 뭐 지금도 뭐 다른 엄청난 비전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사는 대로 흘러 흘러 살다 보니까 지금 뭐 가게를 하고 있고 여기 이렇게 살고 있는데, 음, 뭐 이민에 대해서 그렇게 뭐 낙관론자도 아니지만 또 그렇게 부정적일 것도 없다고 생각을 해. 그리고 뭐 낚시도 있고, 어, 그리고 사냥꾼 아저씨들도 어, 몇 명 알고 있고, 그러니까 어, 좀 초보적인 것들은 좀 배울 수 있지 않을까? 어제 게리 아저씨 만나서 또 이런저런 얘기도 해놨었고.
See you, Gary. 그리고 어, 이제 누군가를 좀 도와줄 수 있는 능력은 나도 좀 생기지 않았나 그렇게도 생각하고 어, 별 어려움 없이 잘 적응할 수 있도록 어, 저 역시 최선의 노력을 다 할 테니까 어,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엘엠아이로 갔던 가게에서 그 가게를 사고 엘엠아이를 신청하게 될 줄은 진짜 상상조차 해본 적이 없다. 인생이 참 재밌어요. 게임이나 해야지.